코로나 때문에 이제 이 환기에 대한 중요성을 보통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인식을 하시게 되셨죠.
야.
아파트 한 뭐 삼십 평 하면은 뭐 삼천만 원 정도는 창에 쓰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대표님께서 직접 유블로 브랜드에 대한 그리고 상품하고 있는 내용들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이랑 피피티 이미지 같은 걸 좀 준비해 주셨잖아요.
네.
그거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유블로 채널에서 업로드되어 있는 영상이죠?
네, 저희가 처음에 유블로가 어, 좀 투디로는 이, 이해하기가 되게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동영상으로 약간 컨셉트를 보여주는 영상을 만든 거고, 유리에 구멍을 내어서 마개로 돌려서 어, 환기가 되는 거고, 그 마개를 이렇게 거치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마개가 조그맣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른 재료를 쓰거나 뭐 조명이 되거나 스피커를 넣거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소개 영상을 만든 거죠.
어. 음. 음. 음.
그래서 유블로는 보시다시피 유리에 난 구멍에 어, 마개를 열어놓으면 환기가 되는, 통풍이 되는 제품이고, 이게 백팔십이에요.
꽤 크죠, 그 정도면?
그러니까 요 정도 한, 한 뼘인데, 이게 유럽 코드 기준으로 어린아이 두 살짜리 머리 크기예요.
네네네. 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안전하고 관련이 있는 게, 창을 사람들이 다 내요. 창을 낸 다음에 창을 막 이제 열게 만들어요. 엄청 크게 열게 만들지만 떨어질까봐 아예 limiter를 달아서 요만큼밖에 안 열리잖아요, 결국에.
아. 아, 맞아.
막 이만한 창을 다 만들어 놓고 막 이거 보통 삼백만 원 막 이래요. 요렇게 열려요. 그래서 바람도 안 들어와요. 아니면 뒤에 창살을 만들어 놔요, 뒤에.
아.
그러니까 그게 너무 저는, 저희는 되게 잉여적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음.
그럴 바에는 그냥 구멍 조그맣게 하면 되는 거잖아.
음.
그래서 이제 구멍이 조그만 거예요. 사람이 떨어지지 않아도 뒤에 창살이 없어도 되는 크기인 거고요.
음.
대신에 구멍이 작기 때문에 환기가 이루어지는 거는 구멍이 크다고 환기가 더 잘 되는 건 아니고요.
음.
뭐 당연히 연관성은 있겠지만, 부력 환기는 더운 공기가 위에 있고 찬 공기가 아래에 있으면 대류 형상으로 환기가, 환기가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예.
그냥 온도차에 의해서. 그런 걸 부력 환기라고 해요. 그래서 유블로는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한 쌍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위에 내가 정말로 슬라이딩을 다 연 것 같이 큰 환기를 바라신다면 그거는 유블로가 해드릴 수 없어요.
음, 음. 음.
하지만 사무실이나 고층 건물에서는 그렇게 슬라이딩을 할 수가 없거든요. 안전 문제로.
음.
근데 환기는 꼭 필요하잖아요. 특히 코로나 때문에 이제 환기가 중요하다는 걸 다 아셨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통풍이 필요한 공간에서 쓰는 환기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대안, 대안적인 환기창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창이 보통은 열어놓고 생활을 하시죠?
유블로는 구멍이 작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그 캐치프레이즈처럼 얘기를 하는 게 가끔 닫는 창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창을 보통 우리는 가끔 열고 보통 때는 닫아 놓는데, 유블로는 그냥 통풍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끔 닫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 사무실은 항상 열어놔요, 사실은.
아.
왜냐면 이게 도둑이 들어올 수도 없기 때문에 그냥 항상 열어놓고 다녀요.
오. 두 살 이하면 들어올 수도 있는데. <laughs>
두 살 이하는 예, 들어올 수 있긴 하죠. 네.
여기 환기가 되게 잘 돼요. 그때 한번 열어서 제가 숨도 한번 내보고 했는데 환기가 꽤 잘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자연환기라는 거는 기계환기랑 다르게 실내외 온도 차라든지 아니면 그날의 그 바깥의 바람의 풍속과 풍향에 따라서 어느 날은 정말 환기가 많이 되고 어떤 날은 환기가 좀 안 되는 날이 있고 그런 편차가 좀 심한 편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실험을 했는데 뒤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시공한 다음 모습이죠?
네네. 이거는 어, 스마트 유블로를 먼저 조금 얘기를 드리면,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은 수동으로 그냥 비틀어서 여, 여닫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저희는 이거를 수동형, 기본형이라고 보고 있고 계속 유블로의 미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는 스마트 유블로라는 시스템이에요. 요즘에는 미세먼지도 되게 많고 실내 공기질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옛날 같은 경우는 그냥 더우면 문을 열까? 어, 추우면 문을 닫을까? 뭐 이랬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복잡한 세상에서 우리는 살고 있잖아요.
네.
미세먼지 같은 건 체크를 해야 되고, 그래서 센서를 달아서 스마트홈으로 가는 거죠. 아, 지금 문을 여는 게 더 좋겠다, 아니면 어, 닫는 게 더 좋겠다를 알려줄 수 있는 스마트 센서가 붙어 있어서 일단은 얘가 신호등처럼 어, 지금은 문을 열어, 지금은 문을 닫아, 이렇게 지금 저희는 자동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신호등처럼 표시를 해주는 걸 처음에 일 단계로 만들고, 일 단계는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상태이고요.
음. 음. 어.
작년에 정부 지원 프로그램을 받아서 그 개발이 된 상태고, 이 단계는 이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시스템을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 삼 단계는 그거보다 더 나아가서 공기청정기 가 돼, 같이 부착이 되어서, 그러니까 헤파 필터가 있고 모터가 있어서 미세먼지가 굉장히 나쁜 날에도 헤파 필터를 거쳐서 공기가 유입될 수 있게 하는 것까지를 이제 삼 단계로 보고, 지금 일 단계를 이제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실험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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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뒤에 있는 것도 그거 중에 하나죠?
마, 맞습니다. 예.
곳곳에 있더라고요, 여기서도.
저희 사무소에 스무 군데에서 시험을 계속 하고 있어요.
오.
데이터를 모으고 있죠. 이천십칠 년부터 처음에 한 삼 년 정도는 연대 건축대학원과 이제 산학 협력을 해서 어, 환기 시험을 진행을 한 거고요.
음.
이게 연대 공학관의 실험실 하나를 이렇게 이제 유블로를 설치를 해서 온도나 뭐 이제 환기 성능에 대해서 실험을 한 거예요.
네. <laughs> 와.
환기 성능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아까 말씀드렸지만 계절이나 그날 그날의 온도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거를 처음에 연대에서 일주일 정도 실물 시험을 한 것을 바탕으로 그걸 그대로 모사한 시뮬레이션을 만든 거예요.
음. 음. 아, 음. 네네.
실제를 모사해서. 그래서 그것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뭐 유블로를 한 개 했을 때, 두 개 했을 때, 세 개 했을 때, 뭐 위치를 이렇게 했을 때 뭐 어떤 게 환기 성능이 더 좋은지를 한 삼 년에 걸쳐서 좀 이제 알앤디를 했고, 지금 이게 그 연구 결과예요.
오. 음.
그래서 에이씨에이치라는 거는 Air Change per Hour라고 해서 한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공기가 환기가 되었나.
음. 음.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 에이씨에이치라는 거는 한 시간에 그 부피만큼 공기가 바꿨다는 거거든요.
백 퍼센트 다.
네, 백 퍼센트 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공동주택 정도 보면 영 점 오나 영 점 육을 미니멈으로 보고 있어요.
어, 그렇게 잘 돼요, 환기가?
그래서 지금 아파트 같은 데 보면은 그런 굴뚝 같은 거 있는 거 아세요? 스위치 켜는 거? 그런 장치가 있어요.
어, 그 뭐예요?
그게 이제 자동 환기가 되는 거죠.
그런 게 있어요?
네. 근데 어떤 기사에서 봤는데 그런 게 육백 가구 이상이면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는데 그 쓰임을 모르시는 분이 되게 많대요.
모를 것 같은데요, 많이?
네, 저는 아파트에 안 살아서 모르겠는데.
저도 아파트 안 살아봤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러니까 에이씨에이치가 저희가 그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게 대, 부력 환기의 영향 때문에 유블로 위 상하의 거리가 더 멀수록 환기가 더 잘 되는 거예요.
<laughs> 음.
왜냐면 온도차가 더 커지니까 더 원활하게 환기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또 위아래로 있는 거구나.
네네. 근데 위아래 그 거리가 멀수록 환기가 더 잘 된다는 시험이었고, 얘는 가로로 했을 때, 세로로 했을 때, 대각선으로 했을 때 봤는데 가로로 하는 게 제일 나쁘죠.
어, 음. 아,
왜냐면 가로로 열리는 거는 온도가 똑같기 때문에, 수평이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래서 사실 프로젝션 아웃 창은 정말 환기 성능이 나쁩니다. 가로로 열리기 때문에 다 열려 있어도 환기가 안 돼요.
음. 아, 그래서 세로로 된 창이 환기가 잘 되는 게 그, 재밌다.
그럼요. 그럼요. 바로 그겁니다. 그거를 보여주는 결과고요.
아, 와.
그 다음에 이제 이거가 저는 되게 중요한데, 저희가 이제 맞, 맞통풍이 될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에요. 구멍을 아무데나 뚫을 수 있으니까.
아, 그쵸.
한 면에 두 개소를 했을 때 영 점 삼사지만 마주보게 하면 영 점 팔구가 되고, L자로 해서 바로 직각으로 배치를 해도 영 점 팔구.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두 면으로 하면 맞통풍이 되니까 환기 성능이 갑자기 좋아지죠.
우와.
그러니까 이런 원리가 이제 유블로의 원리고, 이게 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저쪽에 문을 열어놓고 유블로가 하나 있으면 그게 맞통풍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이거는 실내외 온도차가 육 도, 십 도, 십사 도 나면은 훨씬 지금 온도차가 높아질수록 많이 빠져나가니까.
어, 그쵸. 더 많이. 음,
그리고 이거는 풍속이 영에서부터까지인데 이게 참 재밌는 건데, 그러니까 바람이 부는 거예요. 바깥에서 바람이 아예 없는 날과 일 미터 per sec, 이 미터 per sec을 쫙 해보는 거예요.
예, 예. 음,
이 결과가 지금 이거거든요. 너무 웃긴 게 삼 미터 per sec에서 환기량이 제일 나빠요.
음,
이게 왜 그러냐면 부력 환기랑 싸우게 되는 거예요. 풍속 환기랑.
어,
그러니까 부력 환기 때문에 환기가 막 원활하게 일어나는데, 그래서 아예 바람이 없을 땐 환기가 엄청 잘 돼요.
아,
그런데 바람이 이제 나가려는데 바람이 안에서 이렇게 부니까 둘이 싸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삼에서 최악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풍속 환기가 이기는 거죠.
어, 재밌네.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실 환기라는 게 되게 복잡해요. <laughs> 사실.
삼 정도면은 그냥 선풍기 미풍 정도 아니에요?
보통 우리나라가 평균 이제 바람 좀 분다 하면 삼 정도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이 점 오, 삼 뭐 이게 좀 바람 좀 부는 날?
음, 오, 재밌다.
네, 네.
되게 유의미한 실험.
그쵸, 그쵸.
그래.
이거는 프로젝트나 casement 창을 십칠 도 정도로, 그러니까 다 확 못 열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열어놨을 때랑 유블로인데, 사실 유블로 그냥 한 면에 했을 때는 프로젝트 창이나 casement 창이랑 굉장히 비슷비슷하지만 이게 맞통풍으로 가면 훨씬 얘가 좋죠.
네네네. 음. 음, 오, 진짜네요.
그래서 유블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통풍이 돼야지 사실은 이제 진가를 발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구멍 자체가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실험을 바탕으로, 어, 이거는 시뮬레이션이고, 실제로 저희가 이제 그 사무소에서 일 년 동안 데이터를 좀 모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오.
왜냐면은 시뮬레이션은 사실은 정확하게 제어된 공간이지만 실제는 매일매일이 다 다르거든요. 매일매일 바깥의 온도가 다르고 바, 바깥의 풍향이 다르기 때문에 어제 거랑 오늘 거를 객관적으로 비교할 수는 없지만, 이게 일 년 정도 데이터가 쌓이면 뭔가 평균은 낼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지금 센서에서 계속 모으는 거를 지금 보시는 그래프로, 어, Grasshopper로 그려주고 있거든요.
음. 오.
그래서 그 그려주는 비디오를 한번 보여드리면요. 저희 센서가 지금 네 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요, 이거, 이거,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네 개의 실시간으로 모인 데이터가 저희 서버에 씨에스브이 파일로 저장이 되고, 되어 있고, 예, 엑셀 파일 포맷으로 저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실외 데이터는 기상청에서 저희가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아서 그 날짜별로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엑셀 파일 포맷으로, 예. 음. 음, 음.
그러면 그 위치랑 그 파일명을 여기다가 기입을 하면, 네, 네, 얘가 데이터를 이렇게 시각화를 해주고 있어요.
아, 여기 날짜 바꾸면은, 네, 그에 맞는, 음,
Grasshopper가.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는 지금 파란색 안에 있는 거는 이제 쾌적한 범위예요. 그래서 온습도가 너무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너무 습하지도 않고 아주 건조하지도 않은 그 쾌적 범위 안에 들어오는 게 저희가 이제 목표하는 바이고, 그래서 실선이 지금 온습도, 이산화탄소, 미세먼지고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점선으로 조금 이따 나오는 게 외부 데이터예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걸 보니까 보통 우리가 환기를 해야 되는 이유는 절대적으로 이산화탄소 때문이에요.
음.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이산화탄소를 내뿜고 문을 닫아 놓으면, 저희 사무소가 지금 작은 편이 아닌데 이십 평 정도에 더 네, 네다섯 명만 있으면 두세 시간 있다가 문을 반드시 열어야 돼요.
아, 그래요?
이산화탄소가 천이 넘어가면은 이제 머리가 좀 아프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상당히 사실은 사람이 많은 하-, 어, 대기업 같은 사무실이나 아니면 학교, 병원 이런 데는 이산화탄소가 정말 높아요.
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는 되게 그런 거에 예민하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천이 쉽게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 사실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환기를 정말 많이 시키셔야 돼요.
아,
그래서 항상 우리가 내가 막 졸립다, 막 머리가 아프다.
어지러워요, 막, 예.
그런 게 정말 이산화탄소일 수 있어요.
근데 두세 시간에 한- 저희는 이십오 평, 서른 평 되는 공간에 한 열대 명 앉아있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또 환기가 또 이제 그 기계 환기로 되는 데도 있고, 네, 신축이 된 거는 요즘에는 여러 가지의 설비들이 있기 때문에 공기교환 설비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에어컨 같은 거는 전혀 공기순환이 안 되는 거거든요.
<laughs> 있죠, 예.
그 똑같은 공기가 계속 도나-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어컨을 믿으시면 안 되고요. 정말로 그냥 에어컨만 있으시다면 문을 여셔야 됩니다.
와, 에어컨 있으면 냉기 빠질까 봐 못 열고.
그래도 공기청정기가 이- 미세먼지는 걸러주지만 이산화탄소랑 라돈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저희는. 어,
저희가 라돈도 많이 쟀는데 라돈 때문에라도 환기를 시켜야 되는 또 공간이 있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춥거나 아무리 저- 더워도 이산화탄소를 맞추기 위해서는 자연 환기나 기계 환기나 아무튼 신선한 공기의 유입은 굉장히 중요해요.
음. 아니면 이산화탄소를 실내에서 그냥 없애는 그런 방법은 없어요?
기술이요? 어, 식물을 키우시는 일? 광합성하는 식물?
식물이요? 아, 아, 산소를 저기 아니 이산화탄소 먹으니까 <laughs> 너무 느리잖아요, 그건.
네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문을 열어야 된다니까요.
아, 환기가 그런 역할이구나.
그래서 정말 환기를 많이 시켜야 되는 걸 더우면은 에어컨 키면 되는 거고 추우면은 난방기를 키면 되는데 미세먼지가 심하면 뭐 공기청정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산화탄소랑 라돈은 해결책이 없어요.
야,
코로나 때문에 이제 이 환기에 대한 중요성을 보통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이제 인식을 하시게 되, 되셨죠.
야, 그거 한번 측정기 사가지고 제 사무실 좀 측정해봐야겠어.
네.
진짜 어지럽거든.
해보시고요. 저희는 이런 실험을 많이 하기 때문에 봤는데 며칠 전에 어떤 프랑스 엔지니어가 그 프랑스 기차 안에서 잰 거예요.
예.
사천팔백. 근데 천, 천 이상이면 나쁨이거든요. 근데 사천팔백이라고.
어머,
그래서 그게 문을 안 열잖아요. 기차 안도. 사람이 많은데 정말 유해한, 유해한 환경이죠.
어떡해. 와, 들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한번 재봐야겠다.
네. 그러니까 사실 미세먼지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산화탄소가 그리고 어, 더 나빠요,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네.
아, 신기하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저희가 자동으로 하고 있고요. 아, 실선은 내부, 점선은 외부 데이터.
점선이.
지금 외부 데이터는 안 나왔거든요, 여기.
네.
이제 나오면은 비교가 되죠.
음.
외부에 있는 온도랑 내부에 있는 온도랑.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위로 올라갔으니까 컴포트한 파트가 넘어갔다는 거죠.
얘는 이산화탄소가 이산화탄소가 너무 높은 거죠, 지금.
이렇게. 음.
문을 열어야 되는 거였죠.
음, 음, 음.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점선으로 나오는 게 실외 데이터.
여기 점선. 예, 여기, 여기, 여기. 음, 음. 실내 데이터 또한 그 색칠된 영역 위아래는
네. 네, 넘어가면은 하는데 사실은 이제 저희가 봐야 되는 거는 저, 그러니까 실선을 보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만들어서 데이터를 좀 모으고 환기 시험을 계속 좀 하는 알앤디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쵸, 그쵸. 어. 음, 음.
네.
연산이 되게 빨리 되네요.
사실 그 이게 아주 무거운 건 아니어서 제가 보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는 지금 실선이 저게 미세먼지일 텐데 되게 지글지글 하거든요.
네, 네, 네.
실제가 이렇지는 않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세-, 센서를 하면서 느낀 건데 몇만 원짜리 센서도 있고 몇천만 원짜리 센서도 있는데 그게 안정성이 다른 거래요.
음.
그러니까 시-, 정말로 이렇게 지글지글하지 않은, 않는 이유가, 어, 제가 뭐 틀릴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 전문가분들은 전기, 전기의 공급을 안정적으로 만드는 그런 시스템을 갖춰야지 센서도 되게 정-, 정밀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음. 어, 예. 음.
근데 이제 이 전기 자체도 굉장히 고르지 않으면 얘가 자꾸 튀어요.
그쵸, 그쵸. 음.
저희가 쓰는 거는 가끔씩 이렇게 튀는, 지금 보면은 자꾸 꺼지는 게 생기거든요.
네네네.
약간 센서를 이런 실험을 하면 되게 잔작업이 많은데 그런 보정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튀는 거를 잡는 게 일이라서 지금 좀 약간 지글지글 하는 걸 제가 좀 잡아야겠다고 나중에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계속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게 보시면 그래프마다 스케일이 따로 있지는 않지만 최고점이나 최저점을 항상 표시를 하게 만들어 놨어요.
음. 음.
그래서 온도 같은 경우는 그 이날 이십일 점 구 도에서 이십팔 점 육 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너무 더울 때가 있었던 거죠, 지금.
예. 음. 네.
어, 실내가.
네.
이때 오월 구일이니까, 어, 오월 구일인데 되게 더웠네요.
<laughs> 아, 그러게요.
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긴 한데 다른 의미의 창이에요. 우리가 쓰는 창을 유블로로 다 바, 바꾸겠습니다. 이게 유블로의 취지가 전혀 아니고요. 저는 약간 창문이나 파사드 엔지니어링을 하면서 창문이 정말 되게 비싸요.
음, 음.
정말 비싸요. 아파트 한 뭐 삼십 평 하면은 뭐 삼천만 원 정도는 창에 쓰거든요. 왜냐면은 이중창이고 단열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막 요즘에는 삼중창도 많이 쓰고 하기 때문에 창문에 어마어마한 돈을 우리는 쓰고 있어요.
어우. 음. 음.
그리고 매일매일 만져요. 그러면 사실 거의 디자인 제품인데, 인테리어 제품인데 그거, 그거에 비해서 지난 이십 년 동안의 창문의 발전은 그냥 단열만 더 좋아진 거지 뭐 우리 사용성을 더 낮게 했다던가 뭐 스마트홈 시스템 같은 게 있었 그런 게 없- 전혀 없어요.
음.
뭐 유저를 뭐 위한 사용자 중심의 디자인이나 뭐 그런 거 없는 것 같고, 그냥 연예인이 나와서 창문 광고하고 사- 스티커 있고 사람들이 아, 이분이 광고하니까 괜찮은 제품일 거야.
음. 어, 맞아. 음.
그게 다예요.
음.
그래서 좀 더 대안적인 제품이 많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 유블로가 약간 그런 대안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모든 공간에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공간에는 어, 유블로가 있어도 되게 좋은 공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another window라고 하는 거고, 구멍, 구멍을 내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구멍을 몇 개씩 내서 환기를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거고, 이 구멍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환기보다는 통풍이라는 말이 더 어울릴 수도 있어요.
음.
사실 조금 더 이 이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이게 매스스터디스라는 건축 사무실에 어, 설치되어 있는 유블로이고요.
오.
이게 저희가 설치한 일 호예요.
아, 진짜요?
네, 처음에 그러니까 프로토타입 일 호로 설치를 했고, 그 소장님께서 어, 한번 설치, 써보겠다 해가지고 어, 설치가 된 자랑스러운 일 호.
오. 오. 우와. 짱이다. 조민석 건축가 그 맞죠?
네네네. 네, 딱 하나, 구멍 하나인데, 예, 자랑스럽게 설치가 되었고요. 제가 아예 처음에는 판매되는 제품이 아니라 그냥 프로토타입을 설치를 해드렸고 나중에 정식으로 이제 그 제품이 나와서 한번 교체를 해드렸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판매되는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기는 해요.
오.
이 호도 건축사 사무소, 삼것이라는 건축사무소고 얘는 삼 호거든요.
예, 예, 맞아요. 음.
삼것에서 보시고 어, 인천 선챔버 소사이어티라는 카페인데 인천의 코스모 사십이라고 그 문화공간이 있는데 바로 옆에 있고요.
네.
어, 서핑샵 편집샵 같은 건데 보통 그런 매장에는 통창이라서 환기가 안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환기를 하려고 한 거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도 이제 쓰시는 걸 가보면 저희 집도 그렇고 우리 사무실도 그렇고 웬만하면 다 열어놔요, 항상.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는 breathe라는 말을 많이 쓰거든요.
음.
이게 ventilate라는 거는 정말 막 공기 막 이렇게 바꾼다는 얘기가 드는데 breathe라고 하면은 약간 통풍?
음, 음.
항상 이렇게 한옥 얘기도 저는 많이 하는데 한옥은 사실은 기밀이 완벽하게 되는 건 아니고.